주님은 나의 최고봉 칠십구 일 시험을 거친 믿음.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구약에서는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친분을 갖는 것이 세상과의 구별됨으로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의 생애에서는 이 점이 그의 나라와 친족으로부터 이탈되는 것으로 상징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도의 구별됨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가지지 못한 가족들로부터의 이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세상적 가치관으로부터의 정신적, 도덕적 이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점을 강조하셨습니다. 믿음은 어디로 인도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인도하는 분을 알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생활입니다. 지적으로, 이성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분을 인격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뿌리는 인격체를 아는 지식입니다. 여기에 도사린 한 가지 큰 함정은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성공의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신념입니다. 믿음의 생활에서 오는 마지막 단계는 성품의 완성입니다. 성품은 각양각색으로 변합니다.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를 둘러싸는 듯하여 잠시 동안 변화된 듯하지만 곧 일상생활로 돌아가면 구태의연한 생활 패턴 속에서 은혜는 꼬리를 감추고 맙니다. 믿음의 생활은 날개를 달고 솟아오르는 비약이 아니라 기진하지 않고 걸어가는 보행의 생애입니다. 믿음의 삶은 성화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성화보다 무한히 더 깊고 넓은 폭을 지니고 있습니다. 믿음의 생애는 시험받고 인정을 받아 굳건히 서 있는 삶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성화의 표본이 아니라 참 하나님 위에 세워진 시험을 거친 믿음의 생애를 역설하는 예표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